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위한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입니다. 의료에 대한 필요는 늘 변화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수술을 하게 될 수도 있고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이 변경될 수도 있는데요. 메디케어 가입 기간은 평생에 한 번이지만 메디케어 변경 기간은 매년 한 번씩 찾아옵니다. 시월 십오일부터 십이월 칠일, 현재가 그 가입 기간인데요. 오늘은 메디케어 네 번째 시간으로 처방약 보험이라고 불리는 메디케어 D는 어떻게 가입하고 또 그 보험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성길 메디케어 보험 전문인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시간에 메디케어 C라고 불리는 어드밴티지 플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메디케어 D에 대해서 또 한번 더 알아보고 싶어요.
네.
네, 메디케어 D 플랜이란 무엇인지 궁금해요.
네. 어, D는 약보험입니다. 그 다음에 약보험은 역시 Advantage Plan과 같이 민간 보험 회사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 D 플랜은 그러면 사보험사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고 보아야 되는 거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메디케어 A와 B가 약값을 보조해주지 않기 때문에 메디케어 D 플랜이 또 있는 것 같아요.
네.
예, 메디케어 D 플랜을 사용했을 때 약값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우리가 이제 닥터 오피스에 갔을 때 처방전을 받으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 처방전을 갖고 약을 사야 되는데 약은 종류에 따라서 tier 원에서 tier 파이브 또 혹은 tier 식스까지 어, 구분을 해놓는 회사가 있습니다.
아, 약도 이렇게 그룹이 있나 봐요.
네네.
네.
그런데 tier 원은 가격이 비교적 싸고 tier 파이브로 갈수록 가격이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플랜에 그 분류가 똑같이 됐다고 볼 수는 없어요. 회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아, 그럼 같은 약이라 하더라도 보험사에 따라서 약값이 다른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그럼 아까 전에 tier 원부터 오까지가 있다고 하셨는데 tier 오는 어떤 약들인지 궁금해요.
네. 네. special 약들이 그 tier 파이브에 보통 포함이 됩니다.
아, 특별한 약들이기 때문에 좀 비싸기 때문에 tier 오로 분류를 하고 있는 건가 봐요.
네. 그렇죠. 네.
예, 그럼 병, 평소에 내가 어떤 약을 먹고 있냐에 따라서 보험을 선택하는 걸 좀 주의해야 되겠어요.
네. 네, 네. 가격을 check up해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어, 흔히 그 도넛 홀이라는 얘기들을 제가 가끔 들었어요.
네.
그 도넛 홀이라고 불리는 것은 어떤 거예요?
네. 기본적인 Part D의 플랜으로는 어, 사백십오 불까지는 디덕터블이 있습니다.
사백십오 불이요?
네, 매년 사백십오 불까지는 약값을 백 pay하게 되시고요.
네.
그 다음에 initial coverage 삼천팔백이십 불까지는 이십오 퍼센트를 pay하게 되십니다.
네.
그 다음에 도넛 홀이에요. 도넛 홀은 오천백 불까지인데 어, generic일 경우에는 삼십칠 퍼센트를 본인이 부담을 하시고 brand name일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를 pay를 하게 되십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약값도 역시나 디덕터블이 있고, 예, 그 deductible을 낸 후에 어, 내가 먹는 약에 대해서 삼천팔백이십 불까지는 이십오 퍼센트를 copay로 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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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백이십. 네. 네.
근데 삼천팔백오십 불 이상으로 약값을 일 년 동안에 먹었다 하면 오천백 불까지는 삼십에서 삼십칠 퍼센트나 내야 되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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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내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오천백 불까지의 그 기간을 도넛 홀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아, 너무 비용을 많이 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나 봐요.
그렇죠. 거기에서 가장 많이 비용을 내게 되죠.
네. 그리고 오천백 불이 지나면은 그런 비용이 또 다시 줄어드나요?
네. 어, 오천백 불 이상일 경우에는 최대치 오 퍼센트만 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오천백 불이 넘어가면 오 퍼센트를 내게 되는 거군요.
네. 네, 약값, 약값에.
네. 근데 그 약을 그렇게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도넛 홀까지 도달하게 되는 분들이 있으세요?
많지는 않습니다.
네. 약값이 도대체 어느 정도 돼요? 그 보험이 있는 경우에?
어, 회사마다 다르고 플랜마다 다른데 generic일 경우에 tier 원일 때는 가격이 굉장히 싸죠. 그리고 어, 보통 뭐 generic일 경우에는 돈을 안 내는 그런 플랜도 있고요. 일 불, 이 불 하는 플랜도 있습니다. 그리고 디덕터블이 사백십오 불이라고 했는데 그 사백십오 불은 어, 또 회사마다 플랜마다 다 다릅니다. 최대치 deductible이 사백십오 불이라는 거지 어떤 경우에는 더 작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회사마다 deductible도 다 다르군요.
네, 네,
네. 그러면 정말 여러 플랜들을 내가 뭐가 가장 잘 안- 알맞은 것인지를 따져보아야 될 것 같은데, 메디케어 플랜 D도 가입 자격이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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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메디케어 D는 Part B에 들어있거나 A, B 다 들어있거나 하시면 들을 수 있습니다.
예. 아, 메디케어 Part B에 가입되어 있어야지만 메디케어 Part D를 구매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가입할 수. 네,
그럼 지난 시간에 설명해 주셨을 때 어드밴티지 플랜도 사보험사에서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C보, C보험은 여기서 사고 D보험은 여기서 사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니요, 그렇게 안 되죠.
네.
네, Advantage plan은 약보험이 포함되어 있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약보험이 없는 Advantage plan이 있습니다.
아, 예.
그래서 우리가 약보험을 구매를 할 때 오리지널 메디케어만 갖고 계시다가 약보험을 선택을 하실지 아니면 Advantage Plan에 약보험이 들어있는 것을 선택하실 수 있는지 결정을 하셔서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아, 어드밴티지 플랜을 구입하실 때 D가 포함된 걸 구매하실 수도 있고 D가 포함해, 포함되어 있지 않은 그 어드밴티지 플랜을 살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그 굳이 그 드럭이 포함되지 않은 보험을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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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통은 약보험이 필요하기 때문에 약보험을 드시지만 예를 들어서 육십오 세가 됐을 때 약보험을 드셔야 되는데 나는 약보험이 필요 없어.
네.
나는 건강해. 난 내가 잘 관리하고 약은 몸에 안 좋으니까 안 먹을래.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랬을 때 오리지널 메디케어만 가지고 계시고 약보험을 안 드시면 페널티를 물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이 오래됐을 때 연세가 있으시면은 이제 약이 필요해요. 그러나 그 페널티 때문에 Advantage Plan에 약보험이 있는 거를 들을 수도 없고 또 약보험을 들자니 페널티가 너무 많으니까 그럴 경우에는 약보험이 없는 Advantage Plan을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페널티를 이제 물지 않기 위해서 나중에 그 어드밴티지 플랜을 가입하시는 경우에는 D가 없는 플랜들을 사용을 하시는 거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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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지금 얼핏 생각이 들기로는 어드밴티지 플랜을 가입하실 때 그 가능한 한 좀 그 육십오 세 좀 조금 더 젊으셨을 때 가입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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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laughs> 네.
사실 그 약을 또 많이 드시는 분들은 많이 드시고 안 드시는 분들도 많이 안 드시잖아요.
네. 네.
근데 그 도대체 그 D가 어느 정도 가격이 되기에 안 사시는 분들도 있는 건지도 궁금해요.
네. 어, D가 가격마다 또 회사마다 플랜마다 다르긴 한데요.
네.
어, 적게는 이십 불 내외에서 시작하는 플랜도 있고 많게는 더 비쌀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난 시간에는 어드밴티지 플랜이 제로인 경우가 많다고 하셨어요.
네.
근데 내가 약을 같이 하고 싶으면은 그럼 적어도 이십 불은 내게 되시는 거네요.
그렇죠. 약보험만 따로 든다면 분명히 약보험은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보험료가. 그러나 Advantage Plan은 약보험이 포함되어 있지만 보험료가 없는 플랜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약보험, 그러니까 D가 포함되어 있지만 또 비용을 하나도 안 내는 플랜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면 진짜 빨리, 하루라도 빨리 육십오 세가 되셨을 때 그 플랜을 선택하시면 나중에 페널티도 안 물고, 예, 그리고 계속 약보험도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 어, 좀 깨알 팁이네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 어, 방금 페널티 말씀하셨으니까 또 이미 또 육십오 세 지나시고 칠십 세, 칠십오 세 되셔서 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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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페널티는 어떻게 되나요?
페널티는 음, 달로 계산이 됩니다.
내가 지금 현재 약보험을 가입하고자 할 때 그 약보험료의 일 퍼센트를 곱하기 매달, 달수로 계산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일 년 동안, 그러니까 일 년이 지난 다음에 가입을 하면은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벌금을 내게 되는 거예요?
네. 네. 그거를 매달 보험료에 포함이 돼서 내게 됩니다.
아, 예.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칠십오 세가 됐을 때 가입하려면은 거의 두 배의 보험료를 내야 되겠네요.
네. 그렇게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십이 곱하기 십 년 하면은 거의 백이십 퍼센트니까 그렇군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오늘 정말 여러 얘기 많이 해주셨는데요. 그 이 약값을, 어, 계산을 이제 잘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메디케어 D를 가입할 때 어떻게 하면 나한테 가장 알맞은 걸 세-, 선택할 수 있는지 인터넷에서 뭐 검색하고 그럴 방법이 있나요?
네. 어, 있습니다. 우리 어른들 중에서는 또, 어, 컴퓨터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medicare dot gov에 들어가셔서, 어, 거기에 드시는 약을 다 집어넣으시면은 플랜마다 약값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네. 그럼 medicare dot gov에 들어가서 내가 만약에 골다공증, 혈압약, 당뇨약을 먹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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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내 약이 어떤 약인지 거기 검색을 하면 어떤 보험사는 얼마, 비보험사는 얼마, 이렇게 한눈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그걸 보고 선택을 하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면 내가 올해는 뭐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 약을 먹었는데 건강해져서 내년에 안 먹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약을 열심히 커버해주고 있는 보험사를 선택했었는데 더 이상 그 보험사보다는 다, 다른 보험사로 가고 싶을 때 변경을 할 수가 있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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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매년 변경할 수 있는 기간이 있습니다.
네. 언제부터 언제까지예요?
네, 시월 십오일에서부터 십이월 칠일입니다.
어, 어드밴티지 플랜이랑 똑같네요.
네네.
네.
네, 그 기간에 하실 수 있고 또 추가적으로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같이 갖고 계신 분들은 그 기간이 아니더라도, 어, 스페셜 등록 기간이라고 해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어, 스페셜 등록 기간이라고 해서 변경할 수 있는 기간은 일 년 내내인가요?
네, 일 년 내내인데 그렇다고 해서 매달 바꿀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 기간을 통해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그 메디케어 D 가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인터넷에 들어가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 어디를 찾아가야 되나요?
어, 인터넷에 가서 등록을 하실 수도 있고 또한 에이전트를 통해서 설명을 잘 들으신 후에 약값을 비교해 보시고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내가 직접 가서 검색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은 에이전트에게 나는 이런 약을 먹고 있소 이러면서 나한테 제일 맞는 것을 찾아주시오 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김성기 선생님, 어, 지금까지 메디케어 A부터 B, C, D까지 총망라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어, 우리들에게 더 주고 싶은 정보가 혹시 있으신지, 예, 그러면 좀 자유롭게 말씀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 제 생각에는 젊으신 분들이 메디케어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부모님들은 아직 잘 모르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 분들이 이런 거를 잘 알아서 도와드린다면은 어, 부모님, 부모님과 주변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고 또한 본인들한테도 준비하시는 데 굉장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말 본인의 미래를 위해서도 또 부모님을 위해서도 메디케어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방약 보험의 혜택을 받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메디케어라고 불리는 메디케어 A와 B에 가입한 후에 민간 보험사가 운영하는 메디케어 D에 가입하실 수도 있고요. 또는 처방약 보험을 포함한 메디케어 C, 어드밴티지 플랜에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메디케어 A와 B는 전국이 동일하지만 C와 D는 지역에 따라 플랜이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꼼꼼히 자세히 비교하시고 선택하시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내일을 위한 강지연의 백세시대 강지연이었습니다.